안녕하세요, 산올림입니다. 오늘은 동강 백운산입니다. 이렇게 백룡동굴 탐방센터에 주차를 하고 이렇게 등산 안내도 있습니다. 평창군 종합관광안내도. 그래서 백운산 정상이 팔백팔십삼 미터, 현위치 백룡동굴 생태체험학습소 현위치에서 쭉 올라가서 삼거리에서 쭉 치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 완경사, 급경사도 이렇게 나눠져 있고 뭐 그러네요. 여기가 되게 힘들다고 했는데 한번 해보죠. 예, 가시죠. 이제 백운산 등산. 자, 잠시만요. 백운산이 이 점 삼 킬로미터 금방이네요. 네, 가시죠. 등산 시작합니다. 예, 이제 보면 백 미터 왔고 칠족령 쪽으로 일 점 육 킬로미터 갑니다. 이렇게 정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오지네요, 오지. 갑시다. 에?
컵도 안 갖고 왔어.
내 걸 먹어야죠. 네, 길이 이렇게 돼 있어요. 가운데 전에 되게 눈이 많이 와서 많이 녹긴 녹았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산세가 아주 깊네요. 블로그에 나와 있기로는 한 시간 정도면 정상에 도달한다고 했는데 한번 봐야겠어요. 에이, 가시죠. 네, 지금은 이제 초반만 조금 올라오고요.
어, 깔딱은,
지금은 초반만 올라오고 올라오니까 이거 이런 길로 낙엽이 엄청 쌓였어요.
깔딱은 월악산도 좀 힘들어서 올라가.
이런 길로 쭉 갑니다. 아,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미끄러지면 그냥 바로 다이렉트 일 층까지 내려갑니다.
아, 길이 안 보이네요. 아, 낙엽이 너무 많다고 했는데 이렇게 능선 보이시죠? 이렇게 따라서 올라가는 길, 등산로 길. 와, 이거 너무 많이 씌웠는데? 뭐야 이거? 어, 저쪽 가서 이 점 삼 킬로미터니까 막판 깔딱만 차 올라가면 무난히 갈 것 같습니다. 갑시다. 네, 이게 이렇게 다 오니까 산성의 유래 이렇게 됐고, 칠족령까지 칠백.
십육 분 이 초.
어, 금방 왔네요. 벌써 일 킬로미터 왔네요. 구백 미터. 네, 갑시다. 어, 보면 아까 분명히 처음에 백운산이 이 점 삼 킬로미터였는데 칠족령 방향으로 오면서 쭉 왔더니 다시 이 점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다시 시작해야 되네. 이제 시작입니다. 이렇게 일본 표식이 많이 있고요. 여기서부터 백운산 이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이제 갈게요. 갑시다. 여기 보면
이 미터 올라왔네.
추락 위험이라는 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밧줄로 이렇게 묶어져 있고, 아, 저 길이 이게 이렇게 보인다고 했거든요. 되게. 아, 이게 위에서 되게 작게 보이더라고요. 정상에 올라가면. 여기 떨어지면 바로 낭떨어집니다. 추락 위험. 벌써 추락 위험 한 개 나왔어요. 총 서른두 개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야, 이제 이 밧줄이 있는 이 길로 계속 올라갑니다. 스틱 말고 그냥 밧줄 잡고 올라가는 게 편해요. 여긴 바로 낭떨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갑시다. 계속 이렇게 올라가요. 네, 지금 깔딱을 이렇게 잡고서 올라왔거든요. 그러면 또 추락 위험이 붙어 있고 이렇게 경치가 이게 보여요. 잘 보이죠? 그리고 저기 보면 계단 쫙 있는데 저기가 정상 같아요. 네. 아, 죽입니다. 그래서 계속 또 이런 능선 타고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추모의 마음이 있는데, 아, 누가 여기다 소주병을 버리고 갔어요. 이러면 안 되죠. 항상 자기가 갖고 온 물건은 갖고 가야 됩니다. 가시죠. 예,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올라가서 거의 직벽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 계단 보세요. 이게 실감이 안 나도 동영상으로는 완전 각도가 장난 아닙니다. 예, 저기가 정상인데, 아, 아니 다시 내려가면 좀 잘못 온 것 같아요. 원래 무늬마을로 내려가는 데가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다 일로 오긴 하는데, 아, 이상합니다. 왠지. 우선 가보시죠. 아, 너무 내려가서 아이젠 끼고 가야 되겠어요. 가시죠. 아, 이거 보세요 지금. 아, 완전 지금 유격훈련이에요, 유격훈련. 아, 와, 완전 직벽입니다, 직벽 지금. 어, 다시 내려왔긴 했는데, 어, 일로 내려가야 되겠어요. 네, 완전 진짜 말 그대로 개깔딱으로 올라옵니다. 직벽, 직벽. 와, 우리 잘못 왔어요. 무늬마을 주차장에서 한 시간이면 올라갈 수 있다고 했는데 지금 두 시간이 넘게 걸렸거든요. 완전 반대로 돌아온 거예요. 완전 계속 깔딱입니다. 그 상황에서 지금 정상 거의 다 왔는데 내려갈 때는 이제 그쪽 길로 가려고요. 아저씨가 알려주셨어요. 네, 보십시오. 지금 여기 떨어지면 그냥 다 죽습니다. 이게 사망사고도 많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네, 사탕 하나 먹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가시죠. 또 밧줄 잡고 계속 올라갑니다. 백오십 미터만 가면 된다고 했으니까 갑시다. 네, 이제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네, 정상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죠. 아, 사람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돌아왔어요.
어떻게 찍어? 그냥 그 자리에 들고 있어.
아, 아. 그래서 들고 있어 그냥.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예, 아, 네, 백운산 정상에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예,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아까 올라올 때 칠족령으로 와가지고 완전 삥 돌아왔어요. 최단 코스가 아닙니다. 우리는 백운산을 다 탔어요. 그러니까 예, 지금 하산 거의 다 해가는데요. 저기 마을이 보입니다. 저 무늬마을까지 내려가서 우리는 향어를 먹으러 갈게요. 먹방 이따 방송하겠습니다. 가시죠.
어둡고 길고 길었던 날들
안녕하세요. 거지꼴입니다. 거지꼴. 가보십시오. 우리가 지금 급경사에서 내려왔어요. 아까 칠족령으로 올라가서 아, 진짜 위험합니다. 그쪽으로 올라가서 쭉 돌아서 두 시간 넘게 올라와 정상 찍고 급경사에서 완전 급경사예요. 진짜 다이렉트 급경사. 거기서 내려와가지고 지금 여기 무늬마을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쪽 망경사로 가면 완전 삼 점 이 킬로미터, 이 점 일 킬로미터나 더 차이가 납니다. 여기 이렇게 길로 보시, 보, 보입니까 이게? 길로? 길로 보여요? <laughs> 네, 하여튼 이렇게 쭉 만만하게 가는 거고요. 이쪽은 진짜 완전히 올라갑니다. 네, 돌탑이 있고요. 아, 아이젠 쳐가지고 완전 이 신발을 잘못 신고 와가지고 완전 폭망했습니다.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태화산도 가야 되는데 그냥 오늘은 이쯤에서 산행을 마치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산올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걸어갈 거야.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너를 찾아 이렇게 내게 말해줄 거야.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외로웠지만 홀로 걸어온 길에 혼자가 아니었음을 기억해줘. 모든 순간 너와 함께 걸어갈 거야.
수고했어요 그대.